훈, 하. 오늘은 쿠키런 킹덤 쿠키런 카드 이 탄입니다. 서리마녀와 소론의 빛 포켓몬 카드와 배틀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런 카드와 상대할 포켓몬 카드 박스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박스 네 개 중에 당첨된 박스로 쿠키런 카드와 배틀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게임 시작합니다. 바로 결과 확인. 당첨은 스타버스입니다. 스타버스로 쿠키런 카드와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배틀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스타버스. 스타버스 먼저 갑니다. 첫 팩에 V스타 떴네요. 쉐이미 V스타입니다. 쿠키런 카드, 라즈베리 맛 쿠키, 허브 맛 쿠키, 팬케이크 맛 쿠키, 스알이네요. 벨벳 케이크 맛 쿠키입니다. 에스알 카드, 스타버스, V스타 또 떴습니다. 연속으로 뜹니다. 리자몽 V스타입니다. 스타버스의 메인 카드 중에 하나죠. 리자몽 V스타. 쿠키런 카드, 달토끼 맛 쿠키, 연금술사 맛 쿠키, 커스터드 삼 세 맛 쿠키, 뒤에 에스알 카드 민초 쿠키입니다. 민트 초코 쿠키. 스타버스, 마나피, 쿠키런 카드, 천사맛 쿠키, 자색 고구마 맛 쿠키, 펌킨 파이 맛 쿠키, 에스알 카드. 이거 뭔가요? 오! 이건 어떤 카드인가요? 홀로 카드인데요. 특별한 카드 같습니다. 요거 슬리브 넣어주겠습니다. 스타버스 떴습니다. 라이츄 브이, 쿠키런 킹덤, 웨어울프 맛 쿠키, 눈설탕 맛 쿠키, 블랙 레이즌 맛 쿠키, 유알 떴습니다. 유알이죠, 유알. 울트라 레어입니다. 석류 맛 쿠키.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용사 맛 쿠키, 마들렌 맛 쿠키, 에스프레소 맛 쿠키, 에스알 카드입니다. 체리 맛 쿠키. 스타버스. 비버통 홀로 카드. 쿠키런 킹덤. 딸기 크레페 맛 쿠키. 서리 여왕 쿠키입니다. 에스이네요. 에스이는 뭔가요? 시크릿 레어입니다. 서리 여왕 쿠키. 요거 top loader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 레어. 꽝. 쿠키런 카드. 뱀파이어 맛 쿠키, 용사 맛 쿠키, 서리 여왕 쿠키. 에스알 버전 슈퍼 레어 카드. 스타버스. 초연몽 홀로 카드. 쿠키런 카드. 코코아 맛 쿠키, 에스프레소 맛 쿠키 유알입니다. 울트라 레어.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아몬드 맛 쿠키, 슈크림 맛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 그리고 허브 맛 쿠키 유알입니다. 울트라 레어. 스타버스.
엘풍보이, 쿠키런 카드, 다크초코 쿠키, 우유맛 쿠키, 샤벳 상어맛 쿠키입니다. 에스알 카드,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트위즐 젤리맛 쿠키, 아보카도 맛 쿠키, 달토끼 맛 쿠키, 에스알 카드. 그리고 뒤에, 오, 이건 뭔가요? 이것도 특별한 일런가요? 두 번째 나옵니다. 스타버스, 박사 연구 홀로 카드, 쿠키런 카드, 오징어 먹물맛 쿠키, 팬케이크 맛 쿠키, 정글전사 쿠키, 모카맛 쿠키 유알입니다. 울트라 레어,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용감한 쿠키, 양파맛 쿠키, 모카맛 쿠키, 호밀맛 쿠키, 에스알 카드, 스타버스, 야누 마루몽 홀로 카드, 쿠키런 카드, 클로버 맛 쿠키, 닌자 맛 쿠키, 뱀파이어 맛 쿠키, 탐험가 맛 쿠키, 에스알 카드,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민초 쿠키, 라떼 맛 쿠키, 감초 맛 쿠키, 실론 나이트 쿠키입니다. 에스알, 스타버스. 떴습니다. 플라이곤 브이, 쿠키런 카드, 공주맛 쿠키, 파르페맛 쿠키, 용감한 쿠키, 구미호맛 쿠키 유알입니다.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탐험가맛 쿠키, 비트맛 쿠키, 웨어울프 맛 쿠키, 라즈베리 맛 쿠키, 에스알 카드, 스타버스, 한카리아 솔로 카드, 쿠키런 카드, 악마맛 쿠키, 독버섯맛 쿠키, 근육맛 쿠키, 아몬드맛 쿠키, 에스알, 스타버스, 꽝. 쿠키런 카드, 마리맛 쿠키, 근육맛 쿠키, 클로버맛 쿠키, 에스알 카드, 그리고 특별한 일러 나왔네요. 스타버스, 파이어 홀로 카드, 라스트 쿠키런 카드입니다. 쿠키런 카드가 팩이 조금 적습니다. 체리맛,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다크 카카오 쿠키, 슈크림맛 쿠키, 유알입니다. 자, 남은 스타버스 팩 빠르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꽝. 여기서 슈퍼레어나 하이퍼레어 나오길 바랍니다. 특별한 일러스트입니다. 돈크로우 V 특별한 일러스트 에스알 카드입니다. 특일 버전 떴습니다. Not bad. 돈크로우 V 특별한 일러스트 에스알 카드 떴습니다. 한카리아 솔로 카드, 꽝. 박사 연구 홀로 카드, 꽝, 꽝. 나머지 팩은 좋은 카드가 안 나오겠죠. 자, 떴습니다. 네오라이트 V. 아르세우스 한 장 나오길 바랍니다. 꽝. Last pack입니다. 토대부기 홀로카드로 끝이 납니다. 스타버스 승 끝!